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네.
오랜만에 뵙네요. 잘 지내셨나요?
네.
좀 대화 좀 더 해주세요.
고품격 그거 해야지.
네.
아, 그 공품 뭐?
고품격 방, 방구석 방송.
아, 고품격 방구석 방송 덕분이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덕분TV 김 실장입니다. <laughs>
저는 덕순입니다. 오늘 어떤 주제인가요?
오늘 이거 아마 시청자분들이나 공감할 수 있는 주제예요. 아마 시청자분들도 실제 겪었던, 보셨던 주제를 무속 피디들이랑 한번 소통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뭘까요?
주제가 귀신 들린 사람을 본 적이 있을까? 무속 피디들은. 왜냐면 실제 요게 궁금할 수가 있는 게 일반 평범한 분들보다는 다양한 사람들 만날 수 있는 업종이잖아요, 저희가.
음, 음, 음.
많은 사람 만날 수도 있고 또 이 신적으로나 이런 쪽으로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많다 보니까 귀신 들린 사람을 진짜로 본 적이 있을까?
네. 음,
본 적 있나요?
음. 저는 있죠.
그 있으면은 오늘, 오늘은 게스트 없이 저희 둘끼리 얘기하시죠.
그럴까요?
네.
너 어디서 왔어? <laughs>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덕분입니다.
오늘 이제 주제가 귀신 들린 사람 본 적이 있나요?
귀신.
예, 예, 아까 제가 일부러 그 봤던 분,
일부러 이렇게 싫으신 건가요?
아니, 그러니까 좀 흉내를 낸 거죠.
<laughs> 음.
그러니까 왜냐면, 아니, 저도 이제 들은 것도 있고, 그다음에 실제 본 경우도 있거든요.
음. 오늘 한번 본 썰 한번 풀- 풀어볼까요?
네.
근데 저 진짜 귀신 걸린 사람 봤어요. 퇴마사님 촬영 갔는데,
음. 어, 어,
아,
어,
어, 어.
선생님.
어, 어.
음.
이제 갔는데 이제 그때 손님인지 신도인지 몰랐어 나는 맨 처음에.
음.
음.
근데 이분이 빙의를 앓고 있다. 나한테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
음.
이제 그분이 기도를 해도 되냐고 선생님한테
음.
음.
말씀드리고, 어, 기도해라.
음.
신당 가서 기도해라 했는데 기도를 하다가 갑자기 막 우리 막 약간 미친 듯이 웃거나 막 울고, 울, 우는 것처럼 갑자기.
음. 또는 아니면 뭐 신곡 할 때 나오는 그런 제스처 이런 느낌?
아, 그거랑 달라요. 난
오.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달라요.
그거, 그거랑 확실히, 어, 그거랑 확실히 달랐고, 막 진짜 갑자기 막 기도 이렇게 하고 있다가 갑자기 막 엄청 울어.
오, 그래요?
갑자기 그 엄청 사람이 안경도 쓰고 착해 보인 사람이었는데 울면서 내가 너 죽일 거야 하면서 막 소리 지르,
음.
혼자서?
혼자서 내가 너 떨어져 죽일 거야 막 그 사람의 이름 부르면서 본인
어.
음.
이름 부르면서 내가 너 뭐 옥상에 떨어서 죽일라 그랬는데 왜 살았어 하면서 막 계속 막 화내고 엄청 울고 또 화내고
음.
음.
엄청 울고 반복. 이제 그 퇴마사님 오셔가지고 너 이제 그만해라.
음.
안 된다. 너 얘한테 괴롭히지 말아라.
음.
이렇게 몇 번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시 또 안정되고 또 계속 선생님께서 너 그만해.
음.
너 안 돼. 뭐 너는 얘 몸에 들어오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하니까 이제 다시 또 들어가고.
음.
어, 그러면은 그 무속인 선생님께서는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있던 거네.
그쵸? 예. 그러니까 나는 그냥 보고 있는데 계속 어, 나 놀랍지. 맨 처음에 딱 촬영하면서 이거 진짜 실제니까
음,
음.
음,
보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뭐 딱 만지면서 이제 너는 이제 안 된다. 얘 몸에 들어오면 안 된다.
음.
음, 음,
그래서 선생님한테 사정 듣고 했었지 그때.
음.
음.
나 그 사람 실제로 봤어. 무섭더라고.
그러면 이게 이 퇴마하는 과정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럼 그걸 하게 되면은 이제 이게 막 확 벗겨지고 뭐 그런 게 있나?
아니 근데 선생님 말씀 들어보면은 막 유튜브나 방송에서 막 세게 막 누르고 힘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엄청 잘못된 거다.
음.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 무당이나 신, 귀신을 이렇게 다룰 줄 아는 사람이라면은 이런 제스처 없이 그냥 기운으로도 충분히 뺄 수 있다.
그냥 이런 거죠.
근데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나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무당이 원래 이, 이런, 이런 걸 해야 된다.
오,
예전에 들었던 게 귀신도 사람이다 생각해보면
음,
음,
내가 여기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 집에서 나가라고 윽박 지르고 이러면은 사람 반발심이 생기잖아요.
음, 음,
그치.
아, 싫어. 왜? 내가 왜? 이러면 더 세진다.
음,
음,
그래서 예로부터 이제 뭐 어르고 달래고, 아, 너 괜찮아. 너가 힘든 게 이거였구나.
음,
어, 너가 그랬구나. 어, 이제 좋은 데 가야지.
음, 음.
이런 식으로 빼내야 어, 된다고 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될까? 그때 선생님이 하는 방식도 진짜 애기 달래듯이 애기가 빙의 된 게 아닌 건데 애기 다루듯이 넌 여기서 이러면 안 돼.
음,
그래서 그냥 좋게 막 화내고 막
음,
음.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음,
그냥 좋게 좋게 얘기하면서 컨트롤.
음. 근데 이제 뭐 당연히 이제 빙의 퇴마 할 때도 위협적으로 한번 이렇게
음,
음, 음,
기선제압이라든지 이런 건 필요하겠죠.
음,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가 무당은 아니니까.
그치.
일단 빙의라는 것 자체가 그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 인정된 그 병이거든요. 빙의.
네,
뭐 카톨릭 이런 데서도 구마의식이라든지 빙의 퇴마 이런 거는 예로부터 많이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빙의는 어, 실제 존재하는 병이다. 어, 이거는 세계에서 인정한 거고 각 나라마다 떼는 방법은 다르겠죠.
음.
그리고 뭐 증상은 거의 비슷하다고 들었어요. 찾아보니까 본인을 통제를 못한다. 그리고 나랑 완전히 다른 자아가 내 몸에 있다라고 나 인식을 한대요. 그리고 여기에 지배를 당한다. 요게 이제 빙의의 증상이고, 음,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 왜냐면 그분도 진짜 그 딱 컨트롤이 되고 나서는 이제 본인의 자아를 찾을 때는 진짜 완전 범생이.
세상 다른 사람이에요.
그냥 일반 청년, 범생이 청년.
음, 음,
약간 이런 모습을 보였다가 그랬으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음. 이게 세계보건기구에서 인정된 거고, 제가 봤던 분들은 이제 워낙 이제 많이 이렇게 촬영을 다니고 하다 보니까 눈이 이상하지. 아, 이거는 일반인도 알아요. 이 사람 좀 이상한 사람이구나 알아요. 그 정도로 이상해.
음.
그 된 순간은.
좀 무서워. 그리고 인간이라는 게 다 오감 육감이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 맨날 촉이 있다, 신기가 있다 이렇게 하잖아요. 누가 봐도 알아.
음. 근데 그거를 우리만 아는 걸 수도 있어요. 우리 워낙 그런 사람 많이 봤으니까.
아니 아니요. 근데 이거는 웬만하면은 좀 약간 예민하시, 좀 예민한 쪽에 속하, 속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친구랑 싸우다가 애가 날 때릴 것 같아.
음.
어, 주먹으로 칠 것 같아. 하는 순간 맞잖아요.
음, 음.
약간 그런 느낌?
많이 맞아보셨네요.
맞, 많이 맞죠.
그러니까 저, 음, 사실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 두 번 보셨잖아요.
어, 음,
난 본 적이 없어. 근데 내가 못 봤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그런 행동들을 안 했기 때문에.
안 했, 안 했어.
근데
어,
음,
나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 본 적은 없지만 이 사람은 지금 뭔가 쉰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
어, 맞아, 맞아.
괜히 막 그 사람이 이제 좀 특히 점사마신 찍을 때 그런 사람 많이 보잖아요.
음,
점사마신 찍을 때 갑자기 막 그 문 앞에서 이러, 이러고 있어요.
어, 맞아. 뭐 이상, 이상한 일 있어.
어, 맞아.
이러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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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요. 그러면 이제 그러는 거예요.
음, 평범하진 않지.
근데 근데 이제 근데, 근데 그 당시에까지는 이제 나는 이제 항상 내가 보는 그 관점을 열어놔야 되니까 어, 예, 오세요, 들어오세요 하고 일단 들어왔는데 어, 막 이래 들어와가지고 앉아 앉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눈, 눈을 못 마주쳐 막 이러고 막 이래요.
음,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또 특징이 횡설수설해요.
맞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조상님이 들어온 거랑 조상님이 이렇게 감겼다 표현하잖아요, 무당 선생님들이.
음, 네, 네.
그거랑 빙의랑은 달라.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잡귀, 잡귀신들이 붙은 거는 아, 느낌이 달라.
음,
진짜 이게 심각해. 그리고 본인이 모르니까.
음,
음,
근데 이런 것도 빙의래요. 그러니까 막 내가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도 뭐 누가 이렇게, 이렇게 쳤어.
음.
그래서 뭐, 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때 유차! 유차!
너 가끔 그러잖아.
어, 그것도 빙의래요.
<laughs>
어.
어, 이제 장군님, 장군님부터 빼고.
어, 마이크 왜 빼요? 여러분, 오늘 이제 주제가 어, 귀신, 무당 피디들은 귀신이 쉬는 사람 본 적 있을까라는 주제였는데 뭐 또 재밌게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비, 빙의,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